안녕하십니까. <clears throat> 오늘은 구미 수로에 왔습니다. 일전에 저 위에 상류에서 비가 오는데 불구하고 자리를 잡고 좀 장박을 할 예정이었는데 코로나 확진이 되는 바람에 <laughs> 빗속에 철수해서 억울하게 돌아갔습니다. 그 이후에 호나님도 여기서 대물을 걸고 여러 사람이 여기서 사자를 지겹도록 잡아낸 장소입니다. <coughs> 제가 코로나 걸린 이후에 후유증이 나와서 아직까지 기침이 안 떨어집니다. 근데 오늘 와보니까 저기 상류에 장박하시는 분들 몇 분 있고 이, 이 건너쪽까지는 아무도 없습니다. 저기 위에서 여기까지 십 분 걸어 돌았습니다. 짐을 세 번 날랐습니다. 오늘부터 길게는 두 주, 짧게는 한 삼 일 정도 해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리고 오늘은 <coughs> 껌딱지 예, 삼색어분 새우와 껌딱지 삼색어분 옥수수 두 가지 단품을 가지고 쌍바늘 채비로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